5세기 말 백제 동성왕과 6세기 초반 백제 성왕은 완성을 시키지 못하고 살해된 왕입니다. 동성왕은 481년에 신라의 북쪽 변경을 침공한 고구려와 말갈의 연합군을 신라 및 가야와 연합하여 격퇴했습니다. 그리고 동성왕은 웅진 천도 이후 계속된 혼란을 수습하는데 많은 업적을 남겼지만 말기에 이르러서는 점차 향락에 빠져 정치를 돌보지 않으며 놀기만 하다가 살해당했습니다. 백제 성왕은 무령왕의 아들로 태어나 30년간 왕위에 있으면서 백제 후기의 역사를 장식한 왕입니다. 신라와 함께 고구려의 침략을 막아내고 한강 유역을 점령했지만 동맹을 맺었던 신라 진흥왕의 배신으로 554년 신라를 공격하던 중 살해되어 전사했습니다. 이처럼 5세기 말 백제 동성왕과 6세기 말 백제 성왕은 완성을 시키지 못하고 살해된 왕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5세기 말 백제 동성왕과 6세기 초반 백제 성왕은 완성을 시키지 못하고 살해된 왕입니다. 동성왕은 484년에 중국 남조의 남제의 사신을 보내고자 시도하고 이듬해인 485년에 신라에도 사신을 보내는 등 외교에도 힘을 쏟았습니다. 웅진 천도 이후 계속된 혼란을 수습하는데 많은 업적을 남겼지만 말기에 이르러서는 점차 향락에 빠져 정치를 돌보지 않으며 놀기만 하다가 살해당했습니다. 백제 성왕은 523년에서 554년까지 30년간 통치한 지혜롭고 식견이 많으며 올바른 결단을 한 왕입니다. 백제의 제도를 정비하고 일본의 불교 문화를 전하는 등 많은 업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동맹을 맺었던 신라 진흥왕의 배신에 분노를 느끼고 554년 신라를 공격하던 중 신라군에게 살해되어 전사했습니다. 이처럼 5세기 말 백제 동성왕과 6세기 초반 백제 성왕은 완성을 시키지 못하고 살해된 왕입니다.
5세기 말 백제 동성왕과 6세기 초반 백제 성왕은 완성을 시키지 못하고 살해된 왕입니다. 488년 백제를 침공한 북위의 기병을 사본명 등을 시켜 격퇴했으며 493년 신라와 결혼 동맹을 맺어 신라의 왕녀를 맞이하여 왕비로 삼았습니다. 494년과 495년 두 해에 걸쳐 백제와 신라를 번갈아 침공해오는 고구려의 군대를 신라와 연합해 격퇴했습니다. 이처럼 신라와의 동맹을 더욱 돈독히 다졌습니다. 하지만 말기에 이르러서는 점차 향락에 빠져 정치를 돌보지 않으며 놀기만 했습니다. 동성왕은 501년 겨울 사냥을 나갔다가 폭설을 만나 근처에서 머무르던 중 왕의 정책에 반발을 한 이사조와 평백가가 쿠데타를 일으켜 병사들에게 살해당했습니다.
백제 성왕은 무령왕의 아들로 태어나 30년간 왕위에 있으면서 백제 후기의 역사를 장식한 왕입니다. 성왕은 무령왕의 아들이고 불교를 적극 지원했으며 523년 고구려 침입을 격퇴하고 525년 신라와 수교하였고 526년 웅진성을 수리하였습니다. 중국 남조 그리고 왜와 동맹해 고구려에 대항했습니다. 하지만 동맹을 맺었던 신라 진흥왕의 배신으로 554년 관산성에서 신라를 공격하던 중 살해되어 전사했습니다. 이처럼 5세기 말 백제 동성왕과 6세기 초반 백제 성왕은 완성을 시키지 못하고 살해된 왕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5세기 말 백제 동성왕과 6세기 초반 백제 성왕은 완성을 시키지 못하고 살해된 왕입니다. 백제 동성왕은 493년 신라와 결혼 동맹을 맺어 신라의 왕녀를 맞이하여 왕비로 삼았습니다. 백제 동성왕은 498년에 곡물과 세금을 바치지 않는 지금의 제주도인 탐라국을 친히 정벌하여 탐라국의 항복을 받고 탐라국을 복속시켰습니다. 그리고 웅진 천도 이후 계속된 혼란을 수습하는데 많은 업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말기에 이르러서는 점차 향락에 빠져 정치를 돌보지 않으며 놀기만 했습니다. 신하들이 간언하는 것을 귀찮아하며 궁궐의 문까지 닫아버릴 정도로 사치와 향락을 일삼았습니다. 동성왕은 501년 겨울 사냥을 나갔다가 폭설을 만나 근처에서 머무르던 중 왕의 정책에 반발을 한 위사자평 백가가 쿠데타를 일으켜 병사들에게 살해당했습니다. 백제 성왕은 523년에서 554년까지 30년간 통치한 지혜롭고 식견이 많으며 올바른 결단을 한 왕입니다. 529년 고구려 안장왕의 침공으로 오곡원 전투에서 패배하고 3만 군사를 잃어서 신라와 동맹을 강화했고 534년 양나라와 수교하고 538년 수도를 웅진에서 사비로 이전했습니다. 550년 나제 동맹을 맺고 고구려를 공격해 한강성 유지역을 점령했습니다. 하지만 백제는 신라에게 고구려 평양성을 공격하자고 제의하나 신라가 거부했고 553년 신라가 백제의 한강 유역 땅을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554년 관산성에서 신라를 공격하던 중 신라군에게 살해되어 전사했습니다. 이처럼 5세기 말 백제 동성왕과 6세기 초반 백제 성왕은 완성을 시키지 못하고 살해된 왕입니다.